가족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저녁 식사, 혹은 건강을 생각해서 챙겨 먹은 신선한 샐러드 한 접시. 그런데 이 평화로운 식탁이 순식간에 응급실행 티켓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상상해 보셨나요? 우리는 음식이 깨끗할 것이라고 믿지만 그 믿음이 깨지는 순간은 너무나 갑작스럽습니다. 여기 육십 대 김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건강 관리를 위해 매일 마트에서 파는 포장 샐러드를 드셨습니다. 씻어 나왔다고 적혀 있어서 안심하고 드셨죠. 그런데 며칠 뒤 극심한 복통과 고열로 병원에 실려 가셨습니다. 원인은 바로 채소에 붙어있던 대장균이었습니다. 단순히 운이 나빴던 걸까요? 톰 조엘너의 책 Poisoned Poison는 이것이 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먹는 음식 시스템의 구조적인 문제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이 책을 통해 우리 식탁 위에 도사린 보이지 않는 암살자, 식중독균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젊었을 땐 상한 걸 먹어도 배 좀 아프고 말았는데 왜 나이 들면 더 위험할까요? 육십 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위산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위산은 세균을 죽이는 일 차 방어선인데 이 벽이 낮아지니 세균이 장까지 살아서 가는 거죠. 그래서 시니어에게 식중독은 단순 배탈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사고가 됩니다. 옛날에는 텃밭에서 딴 상추를 바로 먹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대형 농장에서 기계로 수확하고 공장에서 씻고 포장해서 우리 동네 마트까지 옵니다. 이 긴 과정 중 단 한 곳이라도 오염되면 그 균은 순식간에 전국으로 퍼집니다. 책에서는 미국을 공포에 떨게 했던 햄버거 사건을 다룹니다. 덜 익은 패티를 먹고 수많은 아이들이 목숨을 잃거나 신장이 망가졌죠. 고기를 갈아서 만든 패티는 겉면뿐만 아니라 속까지 세균이 섞여 들어갑니다. 그래서 스테이크는 겉만 익혀도 괜찮지만 떡갈비나 햄버거 패티는 속까지 바짝 익혀야 하는 겁니다. 그럼 고기만 조심하면 될까요? 놀랍게도 최근 식중독의 주범은 채소입니다. 농장 근처에 축사가 있으면 동물의 분뇨가 빗물에 섞여 채소밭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시금치나 상추잎 표면에 미세하게 달라붙은 세균은 물로 씻어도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냉장고를 맹신합니다. 하지만 리스테리아균 같은 녀석들은 냉장고 안에서도 증식합니다. 특히 먹다 남은 반찬, 오래된 햄이나 소시지, 개봉한 우유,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닙니다.
냉장고는 세균의 활동을 늦출 뿐 멈추게 하지는 못합니다. 요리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생닭을 물에 씻는 겁니다. 깨끗하게 하려는 마음은 알지만 흐르는 물에 닭을 씻으면 그 물방울이 싱크대, 식기, 옆에 둔 채소로 튀어나갑니다. 캠필로박터균이 주방 전체에 퍼지는 거죠. 닭은 씻지 말고 바로 익혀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명절 때 전 부치고 나물 무치느라 정신 없으시죠? 생고기를 썰던 도마에서 그대로 사과를 깎거나 고기 만진 손으로 나물을 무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차 오염입니다. 도마와 칼은 육류용, 채소용을 꼭 구분해서 쓰셔야 합니다. 귀찮아도 내 몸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계란, 하지만 껍질에는 살모넬라균이 묻어있을 수 있습니다. 계란을 만진 손으로 입을 닦거나 다른 음식을 집어먹는 건 위험합니다. 계란을 만진 후에는 반드시 비누로 손을 씻으세요. 그리고 반숙보다는 완숙이 시니어 건강에는 훨씬 안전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자는 과학적인 도구를 믿으라고 합니다. 바로 식품 온도계입니다. 고기가 다 익었는지 눈대중으로 보지 마시고 찔러보세요. 중심 온도가 칠십오 도 이상 되어야 균이 죽습니다. 몇만 원짜리 온도계 하나가 병원비 수백만 원을 아껴줍니다. 장 볼 때도 순서가 있습니다. 마트에 들어가자마자 정육 코너나 생선 코너로 가지 마세요. 상온에 있는 공산품부터 담고 냉장식품은 계산 직전에 담으세요. 카트 안에서 고기 핏물이 다른 물건에 묻지 않도록 비닐로 한 번 더 감싸는 것도 잊지 마세요. 냉동실에 꽝꽝 얼린 고기 빨리 녹이려고 싱크대 위에 그냥 꺼내두시죠. 실온 해동은 세균에게 파티를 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전날 미리 냉장실로 옮겨서 서서히 녹이거나 급하면 전자레인지 해동 기능을 쓰세요. 실온 방치는 절대 금물입니다. 사실 개인이 아무리 조심해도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정부의 강력한 규제와 기업의 윤리의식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바뀔 때까지 기다릴 순 없겠죠. 우리가 똑똑한 소비자가 되어 안전하지 않은 식품은 거부하고 위생관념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어입니다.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듭니다. 하지만 안전하지 않은 음식은 나를 무너뜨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익혀먹기, 손 씻기, 분리해서 보관하기, 이 사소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귀찮다고 생각 마시고 오늘 저녁 식사 준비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킵니다. 감사합니다.